문재인 대통령은 이번 지방선거로 국민이 정부에 큰 힘을 주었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. 아쉬운 부분이 많을 텐데도 믿음을 보내줘 감사하고 미안하다며 결코 자만하지 않도록 각별히 경계하겠다는 다짐도 밝혔습니다. 김희겸 청와대 대변인이 대신 발표한 문 대통령 입장문 주요 내용입니다. 김희겸 청와대 대변인, 국민들께서 정부에 큰 힘을 주셨습니다. 지방선거로는 이십삼 년 만에 최고 투표율이라니 보내주신 지지가 한층 무겁게 와닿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국정 전반을 다 잘했다고 평가하고 보내준 성원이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. 모자라고 아쉬운 부분이 많을 텐데도 믿음을 보내셨습니다. 그래서 더 고맙고 더 미안합니다. 선거 결과에 결코 자만하거나 안 이래지지 않도록 각별히 경계하겠습니다. 국정의 중심에 늘 국민을 놓고 생각하겠습니다. 국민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.